안녕하십니까, 로이입니다. 소개드릴 코인 XRP 리플 코인입니다. 자, 요즘 리플 코인 투자하고 계신 분들 많이 지치고 힘드시죠? 이틀 동안 요렇게 상승력을 보여주면서 반등하나 싶었는데 그 흐름을 또 이어가지 못하고 재차 횡보하고 있습니다. 답답하고 힘이 빠질 수밖에 없죠. 자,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라는 말이 있듯이 시련을 겪은 뒤에 더욱 강해진다라는 말입니다. 대부분 알고 계시죠? XRP 리플 코인 그동안 엄청난 시련을 겪었습니다. 4,000원대 라인 횡보, 그리고 다시 3,500원까지 하락, 그리고 3,500원대에서 횡보, 그리고 또 하락, 그리고 횡보, 그리고 하락, 요렇게 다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올해 어떻습니까? 여기 5,000원대부터 지금 얼마입니까? 3,100원대입니다. 자, 엄청난 하락 압력을 받으면서 전고점 대비 60%가량 빠졌습니다. 또한 여기 8일 동안 연속 하락하면서 한때는 2,750원대 라인도 이탈을 했고요. 재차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나 싶다가도 다시 여기 차트 좀 크게 보면요. 다시 여기 어딥니까? 3,000원에서 3,250원대 여기에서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은 바닥권 라인을 단단하게 다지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우리는 이미 바닥 구간을 여러 번 확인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까? 언제입니까? 4월과 6월입니다. 자, 2,750원 이탈했다가 다시 3,000원대, 그리고 다시 2,750원 이탈 후 3,000원대까지 올려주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언제입니까? 11월 21일 이때도 2,750원대를 이탈했다. 재차 3,000원대까지 끌어올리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는 바닥과 근접해 있는 단가이고 지금 단가 또한 매력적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은 지금 정말 좋은 기회고요. 이미 리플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평균 단가를 낮출 수 있는 기회라는 겁니다. 현재 시장을 누르고 있는 대외적인 이벤트, 6억 달러가 청산이 되고, 그리고 해킹, 그리고 일본 중앙은행 금리 인상 신호 등 악재가 쏟아지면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자, 이러한 부분들은 곧 해소가 됩니다. 자, 우리가 지금 꼭 기억해야 될 거는 여기 3,000원대 지지 라인을 꼭 지켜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뉴스 한번 보세요. 자, XRP 폭락 4년 버틴 투자자는 250만 달러 실수령을 했고요. 결말이 화제가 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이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그는 매수 한 달 만에 보유액이 175만 달러까지 솟았고요. 그리고 그 상승세를 오래 이어가지 못했다고 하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 FTX 붕괴 시점 30만 달러까지 수준까지 떨어졌고, 이는 고점 대비 82% 이상 급락한 수치라고 합니다. 기사 내용 좀 더 보시면요. 그는 공포와 후회를 견디면서도 단 한 번도 매도하지 않고 버텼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후 4년이 지난 XRP 가격은 극적으로 반등했죠. 2022년 저점 대비 10배에 달하는 상승폭이다. 자, 그는 과거 실수를 반복하지 않겠다고 판단해 포지션을 정리하고 세금 등을 제외한 최종 실수령액은 250만 달러였다. 자, 우리나라 돈으로 환산을 하면요, 약 38억 원 정도 되는 금액입니다. 자, 이러한 사례는 지금처럼 힘든 시기를 견뎌낸 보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코인을 투자하시는 분들 올해 가장 힘드실 거라 생각합니다. 현재 가장 힘든 시장이지만 이 부분을 견뎌내신다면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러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긍정적인 요소들을 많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여전히 높죠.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이 ETF 자금 유입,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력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 대외적인 이벤트 부분은 해소가 될 것이고요. 그에 따라 이제 XRP 리플 코인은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재 시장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고 왔다 갔다 하면서 우리들의 투자 심리를 흔들고 있지만, 시장은 흔들려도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기준은 흔들리지 않길 바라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여전히 변동성이 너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현재 추세가 어디를 바라보고 있는지, 비중 관리는 어떻게 할지, 매수와 매도 관점은 어떻게 가져갈지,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이러한 부분들을 하나씩 하나씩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자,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 가져가고 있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XRP 리플 코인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뉴스 한번 보세요. XRP 개인은 빠지는데 기관만 산다. 이 상승 믿어도 될까요? 라고 합니다. 자, 어제도 우리 XRP 4%가량 빠졌습니다. 자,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 속에서 개인들은 팔고 있지만 기관들은 계속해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뭐 때문에요? 자, 이 ETF에 대한 기대감입니다. 자, 그러면 이 ETF가 도대체 뭐길래 이렇게 많은 고래들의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이 되는 걸까요? 자, 이 부분 제가 여러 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ETF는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펀드는 개인의 자금만으로 운영이 될 수가 없고요. 무조건 고래라고 하는 세력, 즉 기업과 기관의 자금이 유입될 수밖에 없는 환경을 만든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그렇기 때문에 XRP ETF 상장 첫날 이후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12일 거래 연속 순유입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순유입 유입 규모는 8억 2천만 달러이다. 순자산 규모 역시 평균 8억 4,500만 달러로 꾸준한 자금이 어떻게 해요? 안정성을 확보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금이 얼만큼 유입됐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자, 여기 보시면 카나리 캐피탈, 그리고 비트와이즈, 그리고 그레이스케일, 그리고 프랭클린 템플턴 4개 운영사들이 얼마입니까? 8억 8,100만 달러가 유입이 됐습니다. 뉴스에서 보도된 것보다 4천만 달러가 더 유입이 됐습니다. 지금 자금이 지속적으로 증가되고 있는 모습 현재 눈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금이 이렇게 유입이 많이 되는데 가격은 왜 떨어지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자, ETF는 제가 뭐라고 했죠? 펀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우리는 최초에 리플에만 투자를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ETF가 출시가 되고 나서 이제는 리플에서 이 ETF 쪽으로도 투자를 할 수 있게 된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최초에 리플에 있는 자금이 이 ETF 쪽으로 이동이 되면서 자금이 최초에는 분산이 됩니다. 자, 근데 이 ETF에는 기초 자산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누굽니까? 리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ETF 펀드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기초자산인 리플이 올라야 이 펀드도 올라갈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마스터카드도 인정한 XRP, 리플 결제 패권 장악할까라고 합니다. 이 부분도 기사 내용 자세히 보시면요.
자, 메릭은 유럽에서 암호화폐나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꺼내기만 해도 경계하던 초기 경험을 언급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은행과 기관이 디지털 자산 전략을 갖추는 것이 기본 요건이 됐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리플 최고 경영자에도 경영자 행사에서 스테이블 코인 수용 확대가 금융 전반적으로 퍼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스테이블 코인은 뭡니까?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연동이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즉 달러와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미국이란 나라 입장에서 보면 자신들의 달러의 가치를 상승시키기 위해서 이 스테이블 코인 또한 키울 수밖에 없다라는 걸. 그리고 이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뭘 할 수 있습니까? 국제무역에서의 거래, 그리고 국가 간의 송금 거래를 이 모든 부분 리플이 만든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결제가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전 세계 은행이 이제 리플을 당연히 사모을 수밖에 없는 관점들이 만들어진다라는 겁니다. 현재 다른 나라에 우리가 송금을 할 때 어떤 제도를, 어떤 걸 이용합니까? 스위프트를 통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근데 XRP가 만든 스테이블 코인 RLUSD를 통하면 시간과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제가 원화에서 엔화로 일본에 돈을 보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보낼 때 여기 중간에 달러가 있습니다. 달러. 원화에서 달러로, 그리고 달러에서 엔화로 바뀌는 구조입니다, 지금은. 그러면 이 바뀌는 과정에서 수수료가 발생이 됩니다. 그리고 시간도 소요가 더 많이 되죠. 근데 이 RLUSD를 이용하게 되면요, 원화 XRP에서 이제 엔화 XRP로 바로 송금이 되기 때문에 달러를 거치지 않는 중간 과정이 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당연히 비용은 감소하고요, 시간 또한 절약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다음 뉴스 보시면요, 이거 예전에 나왔던 내용인데요. 두 업그레이드가 각각 다른 목적과 용도를 가지고 있다라고 합니다. RLUSD는 기관용으로 설계가 됐고요. XRP는 유동성과 거래를 중점적으로 한다라고 합니다. 자, 말 그대로 이 스테이블 코인이 거래가 되면 이 거래가 될 때 이용되는 수수료 있지 않습니까? 이 수수료 누구 걸로 결제합니까? 비트코인으로 합니까? 아니죠. 이 XRP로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는 건 이 스테이블 코인이 더 많이 거래가 되면 될수록 이용되는 수수료도 많아질 것이고, 이 이용되는 수수료는 결국 어떻게 됩니까? 소각 절차를 가져갑니다. 자, 실질적으로 XRP 리플 코인의 희소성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관점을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부분이 현재 XRP 리플 코인의 강력한 상승 흐름을 지지하고 있다라는 걸 한 번 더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금리 부분은 어떻습니까? 자, 인하 확률이 87%, 동결 확률이 13%입니다. 자, 며칠 전 대비해서 인하 확률이 1% 줄었습니다. 자, 그동안 발표된 경제지표는 금리 인하의 긍정적인 수치였기 때문에 여전히 인하 확률이 높은 시점이지만 우리는 12월 11일 금리 발표 전까지 계속해서 이 금리 부분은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여전히 우리는 여기 어딥니까? 3,000원과 3,200원 여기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재차 여기 3,000원대 지지라인을 위협하고 있지만 이 와중에도 이 ETF에 대한 기대감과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확장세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그리고 고래들은 계속해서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소화하면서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이 지금 생각하신다면 XRP 리플 코인을 투자하고 계신 여러분들의 기준은 절대 흔들려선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에 따라서 XRP 리플 코인 이제는 개별적인 모멘텀에 따라서 움직임을 가져갈 시간이 이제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걸 꼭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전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시장은 변동성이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장의 흐름을 파악하고 그에 맞는 대응 전략을 세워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 현재 시점이라는 걸, 그리고 앞으로 수익 구간은 어떻게 하면 더 극대화로 끌고 올라갈 수 있는지도 함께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해되시죠? XRP 리플 코인 영상 여기까지였습니다. 자, 영상 유익하셨다면 상단에 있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아래 따봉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좌측 하단 부분에 보시면 뭐 있습니까? 더보기 있습니다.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 있습니다. 링크는 두 가지로 분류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모바일 참여 링크, 하나는 PC 참여 링크입니다. 자, 클릭하고 공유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제가 실시간 매수와 매도 타점 잡아 드릴 거고요. 비중 관리는 어디서 떨어내야 되는지, 그리고 현재 세력들은 어떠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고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부분 뭐라고요? 100% 무료입니다. 자, 금전적으로 나가는 거 전혀 없습니다. 안심하고 보내주셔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꼭 해주셔야 될 건 여기 상단에 있는 따봉 버튼만 한번 눌러주시길 정중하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언제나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